어, 홀그리 크릭에 왔는데 어, 우리 이제 아, 하, 저기 어, 캠핑차예요.
어, 어, 네.
캠핑차라 여기 와서 캠핑을 했는데 이게
어, 어, 어. 이렇게.
캠핑차 아니에요. 한번
오늘은 친구와 함께 캠핑 온 건데 그 안에 차를 네, 네,
지저분해. 이거는 모기장이고요. 모기장이고 여기 올라가세요. 그래야지 보여요.
네,
잘. 여기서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는 어, microwave, 그 다음에 냉장고, 그 다음에 이거는 싱크, 그리고 여기는 스토브,
오케이, yes, 오케이, 오케이, 스톱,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앉아서 이렇게 밥 먹고, 네.
음, 오케이, 밥 먹고,
그리고 여기는 침대 두 개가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샤워장이 있어요.
오케이, let me see shower, 샤워, 어, 오케이, 여기 toilet.
샤워장. 이 커튼을 이렇게 해서 쳐서 하면 자고, 여기는 그 다음에 이쪽에는 또
거기는 뭐예요?
이거는 여기는
아, 우리- 아, 세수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세수할 수도 있고, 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거는 closet.
그리고 여기 여기는 옷장, 옷장,
오케이. 음, 옷장.
옷장. 여기 이런 거 다 이렇게 서랍장.
어, what's so many things inside too?
네, 그리고 이게 이게 컨트롤로 그 저기 뭐야 solar panel로 해서 컨트롤하고 여기 또 히터 켜는 데도 있고 히터를 air conditioner 켜는 것도 있고 여기 이게 다 컨트롤 이걸로 해요.
어, 어허. 오케이. 히터. 어허. 오케이. 오케이. It's a D V D.
그리고 여기는 티비도 티비 있고요.
티비.
여기 옷장이고 여기 여기 이런 거 이렇게 여기는 이런 거 넣고, 네.
네. 오케이.
그리고 이 밑에는 또 이렇게 storage가 있어요.
오케이.
네, storage 이렇게 넣고요.
아, 이렇게 침대 밑에 storage가 있고요.
그리고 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캠핑 이거 음, 다 저기 저거 넣고 이러고 이거는 또 이렇게 해가지고 shade하고 닫을 수도 완전히 밤에는 닫고요.
음, 오케이. 어, 맞고, 어허, 어, 어허. 어, 다들 밤에 하고, 어허.
네, 이렇게 하고 그래요.
어, 난 저거 좋아.
음, 저것도 이것도 내리면 돼요.
앞에 window cover 다 하는 거.
그냥 싹 내리면 되고요.
오케이. 내리, 내리면 되고, 이렇게 돌리면은, 여기 이렇게 돌리면 운전하고, 오케이.
예. 예, 이거 의자를 돌리면 운전하고 운전하고 그리고 이런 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딱 이렇게 집어넣으면 이제 운전할 때는 이거 돌려서 운전하고요.
딱 이렇게 해서 집어넣으면
예.
운전하고, 지금.
아주 간단하게.
오케이. What's inside?
이 속에는 어 저기 어, 컴, 뭐 secret compartment. 그래서 여기다가 숨겨놓고 백 같은 거 그런 데고요.
어, 오케이. 아, 오케이. What is this one?
이거는 신발 신발을 이렇게 놓을 자리가 없어서 지저분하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놨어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신발.
That's cool. 어, 네.
그거예요. 응.
아주 좋아요.
그리고 저 캠프장도 <laughs> 가야 돼요.
네. 저쪽에 이제 우리가 만들어 가지고 다니는, 어, 이제, 이렇게, 어, warning.
응. 네, 여기. 그리고 이거 이게 이게 이렇게 나와요. 네, 이렇게 누르면 이게 뭐 잠깐만 보일게요.
어허. 네. 네.
오케이, I like this.
이렇게 해서 가리는 게 쭉 나와요.
어허. 쭉 나오고 그래서 여기다 치면 되고.
네.
근데 이거는 지금 왜 오픈해 놓은 거죠?
이거는 그 저 다람쥐가 어 다람쥐들이 이 선을 어떨 때는 쪼아 뭐 저기 갉아 먹어요.
앞에? 어허. 어. 어허.
선.
어, 그래서
네, 전데 그러면 이 차 시동이 안 걸릴 수도 있잖아요. 뭘 잘라 먹으면.
어. 어허.
그래가지고 이렇게 열어놓으면 다람쥐들이 이렇게 햇빛이 나면 여기 밑에 숨질 않아요.
어.
얘네들이 밤에 숨을 곳을 찾아가지고 여기 안에 올라와가지고 심심하니까 쪼아 이렇게 갉아 먹으면 이게 어떨 때는 시동도 안 걸리고.
아.
그래서 이런 다람쥐가 많은 이런 어, 자연 속에는 이렇게 열어놔요.
아. 어, 열어놔야 되는구나.
오, 하루 이상 있을 때는.
어, 그러면 저것도 열어놔야 되는구나.
아유, 저, 저, 괜찮아요.
아, 괜찮고, 어, 어, 이상 있을 때는, 어, 오케이.
하루, 이제 하루, 아니, 하루 이상이 아니라 며칠 이상 있을 때는, 하루 이틀은 괜찮은데, 며칠 이상 있을 때는.
오케이. 여기 이렇게 밤에, 어, 네, 이렇게 자리가, 어.
그리고 저거는 전기 밤에 켜는 거고, 이게 우리 자리예요. 음, 그리고 저기 뒤에는 이제, 뭐, 뒤에는,
근데 여기는 지금 이제 hook up 된 게 없는 거잖아요. 그죠?
네, 이거는 연결이 아무것도 없어요.
어, hook up, hook up이 없고, 어, 이제 sometime 이제 hook up, hook up 되는 데가 이제 알브이 hook up area가 지금은 아니고 그냥 캠핑 area.
전기, 물이 없고, 밑에 물통이 다, 다, 이게, 그런데 그, 여기다 물을 채워서 가져오는 거예요.
어, this, 이- 이거는 이제 bicycle, electric bicycle, 전기, 전기 bicycle.
어, 이거는 저, 전기 바이크. 그리고 여기는 물탱크를 이 밑에 물탱크가 있어서 채워서 여기다가 물을 해서 hookup이 없으니까.
어, 오케이. 음,
그리고 hookup이 있을 땐 여기가 똥, 그, 통, 그, 이거 연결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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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제.
똥 나오는 이 통 이렇게 해서 연결하고.
어, 어, 맞아. 어, 하수도 연결.
그리고 이거는 어, 전기 바이크 이제 마켓 같은 거 보러 갈 때 빼서 다 갖고 다니고.
음, 어, 오케이. That's cool. 음, 네.
그거예요. 네.
우리가 이제 또 만드는 것에 가봅시다.
네, 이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이것도 이제 어, 남편이 만들어 준 거.
이거는 이제 만든 게, 어, 이 밴을 의자를 안에 다 있고, 안, 안쪽으로 들어가요, 의자들이, 좌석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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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어허.
그리고 이거를, 이 나무장을 빼면 또 이제 의자로 되고, 그리고 이 나무장을 이렇게 짜가지고 침대를 놓고, 침대를 놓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해서, 어, 이제 뭐 캠핑에 필요한 이런 것들을 갖고, 어.
의자가 어, 어허, 어허, 여기, 오케이. 어, 이거 이런 거 다 넣고 이- 이거 이제 테이블도 만들었.
어우, 여기 봐, 이게 여기는 아주 그냥 양념장으로 가득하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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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하고 이거 더 여기 이거 있어요.
예. 네, 이거, 이거.
어, 어, 이렇게 해서, 어허, 어, 그래서 이렇게 하면 어, 테이블 어 만들어서 앉아서 테이블 해서 어, 오케이,
어, 이거, 이거 있어. 참. 그래가지고 이거를 갖다가 이게 두 개가 있어요, 이 판이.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어디 놀러 가다가 여기서 뭐 음식 만들고, 예. 그래서 여기 앉아서 밥, 밥 먹고 갈 수 있고, 그래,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안 쓸 때는 그냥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침대를 거기다 넣어놓고, 커튼 저쪽에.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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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에 이제 바베큐 그릴도 그쪽에 넣었어.
네. 화장실.
어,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어, 그리고 아웃사이드는 이렇게 다 이렇게 막았어요.
이게 조금 이렇게 하는 거 이쪽에 네, 이렇게 딱 커튼으로 막았고, 예.
커튼으로 다 막았고 저녁에는 저기서 무비를 보고요.
음. 저기 티비 무비를 볼 수 있고, 보고 틀어넣어서 보고.
티비 내려가지고 그리고 드러넣어서 보고 앞에 앞 의자하고는 이렇게 아, 그 뭐야, 커튼을 쳐서 막았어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storage 하고 이제 어, 네, 이제 toilet, 어, toilet, 예, 그래서 뭐 빼면 water, 어, 네, 네.
이쪽에 가면 이제 여기 이게 다 storage, storage 뭐 채우고 그다음에 이게 화장실이에요. Little toilet 이거 보세요. 그래서 이걸 딱 빼면 나오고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빼서 어, 버리면 되고 이게 그리고 저쪽에는 이제 아이스박스 아니면 전기 나중에는 아, 전기
그리고 이제 저쪽에는 이제 네, 음, 나중에 이제 solar를 위에다가 달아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어, 네,
전기 어, 전기 냉장고를 여기다 놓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아이스박스 이렇게 있잖아.
음, 아이스박스 이렇게 넣고, 네, 훌륭해요.
음, 이렇게 만든 거예요. 여기 여기 또 밑에다가 뭐 넣고 그리고 또 이거는 지금 빼기는 힘든데 이게 이렇게 가지고 햇빛 가린 거 이렇게 다리 쫙 나오고 이거 안에 다 이렇게 딱 돼 있어요.
여기다가 또 이렇게 놓고 여기 이제 가인 테이블 가지고 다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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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딱, 어, 맞아요.
이렇게 쭉 나오고
그리고 이거 이 뒤에 치는 텐트가 또 있잖아요, 우리가.
그렇지요.
그죠?
여기다 여기다가 텐트를 이렇게 치면 이만큼이 자리가 있어서 여기서 옷도 갈아입고 이렇게 지, 자구가 있어서 스크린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런 게 우리가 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치- 치면은 이제 서, 이제 거기서 옷도 갈아입고, 어, 어허, 스크린도 되고, 어, 네.
지금은 안 했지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두 대로 호텔과 모텔이 같이 여행을 다니고 있습니다.
음. <laughs>
<laughs> 그리고 저기 이렇게, 어, 어, 지금 이제 하고 어디든지 가도 이런 벤치가 있고 저렇게 어, 저기 뭐지? 그거 어, 불 피우는 데가 있고 어디든지 다 이렇게 있고 이제 그리고 이제 요 나무하고 요 나무 사이에도 이렇게 해, 해먹을 치면은 어, 좋게 돼 있고 요렇게 하나씩, 네, 이렇게 해가지고 준비해서 우리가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어, 불 피우는 거. 밤에 예, 불 피우고. 네, 여기 여기 이렇게 보이세요. 이렇게 헤매. 어. 네. 네. 이렇게 캠프장은 보통 이런 데는 어 저기 한 삼십 불 내지 그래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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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데는 육십 불.
삼십 몇 불. 그리고 물 있고 좋은 데는 한 육십 불 어, 그렇게 넘게 하고. 그래서 여기도 다니고 저기도 다니고.
어, 근데 이제 어, 좋은 데도 다니고 뭐 한 데도 다니고 뭐 하여튼 많이 그 아주 정말 nice한 데는 정말 좋은, 진짜 좋은 데 백 얼마대 있더라고.
예. 음, 백 얼마도 있어요. 그런 데가 있어요.
어, 그, 어, 어, 근데 이제 Pechanga 백이십 불이야.
캠프장이. 그래요?
어, 어.
얼마나 좋게 해놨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니, 안 좋아. 근데 거기는 그냥 거기는 그냥 그 gamble하기 좋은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그런 것 같아.
음. 음. 그리고 저쪽에는 이제 어, creek, 그 물, 시냇물이 이렇게 흘러잖아요.
어허, 어, 어허.
저, 저 이따가 나중에 걸어서 거기 또, 어, 보이죠.
그러니까. 어허. 예, 어, 예, 네.
예.
네.
네.
우리가 이렇게 캠핑을 올 여름에도 또 많이 다닐 생각입니다. Bye, 여러분.
Bye.